모르세요? 시력 모르세요? 이 점 영 되신 분 있어요? 이 점 영. 일 점 영. 일 점 영도 안 되시고, 그럼 얼마나 되십니까? 어, 일 점 이. 예, 굉장히 좋네요. 사람은 이렇게 시력이 다 있습니다. 재면 나오, 재면 나오잖아요. 그리고 시력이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시력이 나빠지면 사물을 제대로 볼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데 우리가 시력만 좋으면 되느냐? 시력만 좋은 것 아닙니다. 또 하나 갖출 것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안목이 중요합니다. 안목. 안목이 뭡니까? 보는 눈입니다. 똑같은 물건, 똑같은 광경, 똑같은 사람을 보아도 사람마다 다 평가가 다릅니다. 왜 그러냐? 그거는 안목이 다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시력도 중요하지만 시력 못지않게 중요한 것이 뭐냐면 안목이라 하는 것입니다. 그런 말 여러분 많이 하기도 하고 듣기도 하셨죠. 무슨 말이냐면 어, 눈이 보는 눈이 있다. 어, 어, 당신은 참 보는 눈이 있다. 그런 말 들은 사람은 안목이 좀 있는 사람이고, 도대체 사람이 보는 눈이 없다. 그 사람은 안목이 없는 사람입니다. 어, 그리고 또 우리가 보기는 보았지만 이게 보는 눈이 안목이 없어가지고 잘못 보고 나중에 후회하는 일들이 참 많습니다. 그러잖아요. 자, 우리 교회는 그런 분이 별로 없는 줄 압니다만은 내가 눈이 삐어져, 내가 눈이 삐어서 사람 잘못 봐가지고 저런 사람 택해가지고 내가 뭐가 좋다고 따라와가지고 고생하는가. 우리 교회는 거의 없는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그런데 이제 눈이 삐었다. 이런 이제 이 발이 삘 수 있거나 손이 삘 수 있거나 이렇게 하지만은 눈이 삘 수가 없잖아요. 그런데 그 말을 쓰잖아요. 눈이 삐었다. 그 말은 무슨 이야기입니까? 보는 눈, 즉 안목이 부족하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모든 일에 있어서 우리에게 중요한 것이 뭐냐면 안목이 중요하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될 것 중에 하나도 사실 이런 거예요. 하나님, 내게 보는 눈이 있게 하시옵소서. 보는 눈이 열리게 하옵소서. 신앙도 뭐냐? 안목이 중요합니다. 믿음의 눈이 중요합니다. 모든 사물, 모든 사건, 이 모든 것도 다 믿음의 눈으로 보고 믿음의 안목이 있으면 전혀 결과는 다릅니다.
시력은 눈에서 나오지만 안목에선, 안목은 마음에서 나옵니다. 마음에서. 그래서 마음으로 보는 것이 안목이지요. 마음에 미움이 있고 시기가 있고 불평이 있으면 다 그렇게 밉게 보이고 불평으로 보이고 원망하게 되고 그런 겁니다. 그러나 마음에 사랑이 있으면 버릴 사람 별로 없어요. 다 좋은 사람이고 다 쓸만한 사람이고 다 사람이 그렇지 그럴 수도 있지 이렇게 보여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안목을 가지고 살아야 될까? 오늘 말씀 우리에게 그걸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그건 뭐냐면 예수만 보여지는 안목입니다.
아멘.
이것이 살아있는 신앙입니다. 여러분, 요 근래에 가슴 아픈 일들 많이 들었죠. 특별히 부모에 의해서 학대당하는 자녀들, 죽임당하는 자녀들, 얼마나 아프고 그 안타까운 이야기들입니까? 낳은 자식 팽개치고, 아니 자녀를 적당히 훈계해도 훈계하면 되지, 죽도록 때리고 먹을 것 주지 않고 팽개쳐놓고, 그리고 처참하게 자녀를 죽이는 그런 비극적인 일들이 많이 일어났습니다. 그런 걸 볼 때마다 생각이, 그런 마음이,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 사람 속에 진정으로 예수님이 계셔서 정말 예수님을 보았다고 하면 그렇게 끔찍한 일은 저지르지 않았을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삐뚤어진 사람을 보고 정말 범죄한 사람들 볼 때마다 저 나쁜 인간 그렇게 우리가 이야기하고 판단하고 정죄할 수도 있지만은 우리, 우리 안에 예수가 계시고 그리고 예수님의 눈으로 보고 예수님만 보는 그런 우리 안목이 있다고 하면 그런 사람들조차도 우리가 불쌍히 여기면서 저 속에 주님이 계셔야 되는데 그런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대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속 썩이는 사람 보면 어떻게 여러분 보고 이야기합니까? 왼수 하지 말고 예수 없는 불쌍한 사람. 그래서 우리는 주님 바라보는 눈으로, 주님만 보는 눈으로 품고 기도하는 그런 신앙이 우리에게 있어야 합니다. 그것이 믿음의 사람입니다. 잘 믿는다, 뭘 말합니까? 직분으로 말합니까? 결코 아닙니다. 직분은 하나님의 일하라고 주신 그런 그 직책입니다. 일도 우리 이제 잘할 수 있고 잘못할 수도 있어요. 마지막 판단은 다 주님이 하실 겁니다. 결산은 주님께서 하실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일이건 다른 사람을 보는 것이건 모든 건 다 뭐냐면 예수님만 보여지는 신앙의 눈으로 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게 중요한 거죠. 좋은 일을 우리가 만날 때마다 예수님께서 보시고 어떻게 보시고 뭘 원하실까? 이렇게 좋은 일을 주셨는데 예수를 보는 눈으로 그 내게 내가 만나는 일을 판단하게 되면 좋은 일을 통해서 하나님께 더 큰 영광 돌려드리고 선하게 귀하게 살아갈 수 있지만 그 속에 예수가 보는 눈, 예수를 보는 눈이 없으면 그 좋은 일을 가지고 타락할 수 있습니다.
또 우리가 너무 힘들다가 보니까 예수가 안 보이고 눈을 뜨나 감으나 깜깜한 것만 보이고 이런 상황으로 살아가는 것은 믿음이 아니잖아요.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어도 그 믿음의 눈으로, 믿음의 안목으로 예수 보고 살아가게 되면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도 해결의 길이 열어지게 되고 주님의 도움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고, 그리고 절망 속에서 넉넉히 일어서는 그런 그 하나님의 사람들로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눈을 씻고 봐도 안 보인다. 어둠과 불신앙에 그렇게 쌓이지 말고 우리의 믿음의 눈이 열리고 안목이 밝아져서 모든 일에 예수만 보이는 그런 역사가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도 그러잖아요. 예수만 보이더라. 그러면 다 되는 거예요. 같이 한번 합시다. 예수만 보이더라.
예수만 보이더라.
우리의 마음의 소원과 기도가 그렇게 되죠. 주님, 주님만 보여지게 하시옵소서.
아멘.
이럴 때 주님의 역사가 있는 것입니다. 사람, 여러분 통하는 사람끼리는 어떻습니까? 눈만 봐도 알잖아요. 눈으로 말하잖아요. 눈으로 통하는 사람들은. 눈과 눈이 마주치면 거기 역사가 있어요. 우리의 눈이 주님 바라보고 주님 눈과 마주치게 될 때 우리가 어떻게 되느냐? 거기에 주님의 은혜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가 주님 우리를 늘 바라보고 계십니다. 항상 우리를 바라보고 주목하고 계시잖아요. 근데 우리는 주님 바라보지 못하면 아무 역사가 없습니다. 눈길조차 안 준다? 이건 불행한 일입니다. 우리 잘 알잖아요. 아무리 내가 그 사람 바라보고 그 사람을 기대해도 그 사람이 나한테 눈길조차 안 준다 그러면 정말 마음의 고통이고 불행입니다. 주님은 우리를 항상 바라보고 우리를 사랑하고 계십니다.
아멘.
문제는 뭐냐? 우리가 주님을 바라보지 못하는 것입니다. 왜요? 세상에 한눈 파느라고 못 봐요. 세상 사랑하고 사람도 사랑하고 이리 기우 저리 기우 하다 보니까 주님 바라봐야 될 눈을 다 놓쳐버리고 주님 바라보지 못하고 주님만 애타게 우리를 바라보고 계시는 그런 안타까운 모습으로 살아갈 때가 너무 많습니다. 그러지 마시고 항상 우리를 사랑으로 바라보시고 기대하며 바라보시는 주님만 바라보고 살아가는 우리의 믿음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그런 사람들이 거룩한 역사가 있습니다.
아멘.
어렵고 실패해도 주님 다시 이렇게 세우시는 역사가 있습니다. 여러분 뭘 바라보고 삽니까?
아멘.
날마다 바라보는 것은 무엇이고 누굽니까? 다른 것이 아니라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가 되시기를 원합니다. 예수를 보고 예수를 보는 눈으로 사람을 보고 일을 보고 세상을 볼 때 우리가 바로 살아갈 수가 있고 거기에 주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사도행전 칠 장에, 칠 장에 일어나는 스데반의 마지막 모습을 아시죠? 대적들이 막 달려들어가 수많은 사람들이 손에 돌멩이 들고 이를 갈고 막 때려 죽이려고 합니다.
그때 스데반이 성령으로 충만해가지고 하는 고백이 있습니다. 뭐라고 합니까? 하늘을 쫙 바라봅니다. 하늘을 우러러 주목해서 봤다 그랬습니다. 그때 하나님의 영광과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그 고백을 했습니다. 소리를 쳤잖아요. 자, 하늘 문이 열려져 있다. 하나님, 우리 주님이 하나님 보좌 우편에 서서 계신다. 이렇게 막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그 소리 듣지 않으려고 다 귀를 막았습니다. 그리고 오직 때려 죽일 사람 스데반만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 스데반을 성밖으로 끌어내고 돌로 쳐서 죽입니다. 그때 그 스데반이 어떻게 합니까? 오, 저 원수들이 나를 죽이는구나. 내가 잘못한 것이 없는데 억울하게 죽는구나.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주님 앞에 그렇게 기도합니다. 부르짖어 기도했습니다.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소서. 무릎 꿇고 기도한 것이죠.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할 수 있겠습니까? 마지막에 잘못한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우리 정말 분노 가득해가지고 이를 갈면서 갖다가 가운데 앉혀놓고 그냥 돌로 쳐서 때려 죽인다. 그렇게 할 때에 뭐가 보이겠습니까? 주변에 사람들 보이고 돌멩이 보이고 저거 맞아 죽겠구나 싶고 그것만 보이면 견딜 수가 없죠. 근데 그는 그 사람들을 보지 않았습니다. 돌멩이 보지 않았습니다. 하늘을 바라봤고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일어서서 계시는 주님을 보았기 때문에 아름답게 정말 주님 앞에 갈 수가 있었고, 그리고 자기를 죽인 원수들을 용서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었습니다. 얼마나 훌륭한 신앙입니까? 얼마나 멋진 사람입니까? 육신은 죽었을지 모르지만 그 영혼은 천국에서 깨어난 것입니다. 이게 믿음의 눈이 있는 사람이고, 이런 믿음으로 우리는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야기만 아니죠. 우리 잘 아는 열두 명의 정탐꾼 이야기도 우리가 잘 너무 익숙하게 잘 알고 있잖아요. 가나안 땅을 앞에 두고 모세가 열두 명의 정탐꾼들을 보냅니다. 잘 살펴보고 오너라. 사십 동안 그들은 같이 저 가나안 땅 전체를 다 돌아보고 왔습니다. 그리고 돌아와서는 보고가 있습니다. 근데 어떻게 됐습니까? 열 명이 뭐라 그럽니까? 우리는 죽었다. 다 죽었다. 그 사람들과 우리하고는 비교가 안 된다. 그들 보기에 우리는 그들과 비교하면 메뚜기 정도밖에 안 된다. 그 사람들이 그 소리 듣고 통곡하고 울었고 절망했습니다. 그러나 두 사람 여호수아 갈렙은 뭐라 그랬습니까? 아니다. 그 백성들을 두려워하지 말자. 그들은 우리의 밥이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